내비게이션에도 나오지 않는 저수지 앞 외딴 집. 차가 다니는 평평한 길까지 가려면 200m는 넘게 걸어야 하는데요.
길도 개떡같이 생겨갖고 그냥.
81살 일순 할머니는 제대로 화가 났습니다. 눈비가 쏟아진 후라 질어진 땅.
그 전에는 당로 없을 때는 저기였는데 지금은 당로가 있은 게 그런가 눈이 더 안 배갖고 죽겠어.
흐릿해진 시력으로 버텼는데 3년 전부터는 영 깜깜해 한 발 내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
왜 집에 있지 왜 나오셨어요?
아, 우리 은준이가 학교 가서 안 와서 마중 나왔어.
할머니!
은준이 학교에서 왔냐?
거기 길 아닌데 왜 왔어? 추운데 날도. 할머니 추운데 왜 여기 나왔어?
너 학교에서 안 와서 너 마중 나왔어.
할머니 혼자 나와 있지 말고 집에 혼자 있어.
아이고.
내가 알아서 올 테니까.
평생 보고 살았던 길이니 사진처럼 기억한다며 할머니는 우기시지만 은준이가 보기에 할머니의 외출은 위험천만한 일.
신발도 다 벗어놓고.